매일 20분 영어 동화. 아이들에겐 EBS 초목달이 있습니다.
아이고. Nice shot, nice shot. 희영 씨.
네?
오늘 저도 너무 궁금했던 부분이라 너무 이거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뭐 어떻대요? 그 가격대 좀 어떻게?
Yeah, 골프채.
어허. 어허.
영어로 나 몰라요.
<laughs>
So, 오늘 많이 힘들었고,
Oh, yeah, I can see that.
오늘 보는데 또 1,000달러 나오는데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힘들었어요? 결국 못 알아냈어요?
도망 나올 뻔했어요.
<laughs> 오케이, 자, 안 되겠습니다. 이래서는 안 되죠. 우리가 골프라고 하는 거가 굉장히 많이 알려진 이제 스포츠인데 그거를
네. 예. 예전에는 사실 이제 막 골프 하면 정말 어떤 부자들이 하는 스포츠라는 좀 이렇게 편견 아닌 편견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정말 대중화가 예전에 비해서 너무 많이 됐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아이디어가 좀 있었었죠. Right. 뭐 대중화돼서 많이 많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관련돼서는 사실 내가 살 수도 있는 거고 뭐 친구를 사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알아두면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럼요. 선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선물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전체 대화 들어보시고요. 빈칸 잘 채워보세요.
전체 대화 주세요.
주세요.
I'm looking for a golf iron set.
What's your budget?
I can spend up to $1,000.
These sets are under $1,000.
자, 오늘도 이렇게 문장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자, 오늘은 이제 당연히 숫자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가격 관련돼 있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네.
자, 오늘도 펜 꺼내시고 목소리 가다듬으시고 물 한 잔 딱 떠놓으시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자, 첫 번째 미션 바로 들어갈 거예요. 우리가 이제 온 목적, 가게에 온 목적이라든가를 알려야 되니까 저는 골프채 세트를 찾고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그렇죠.
우리가 예전에 한 표현도 좀 섞여 있어요.
골프채 세트를 찾고 있다.
That's right.
도전!
도전.
나는요, 뭐뭐예요?
나는요. 뭐뭐예요?
보는 것이에요? 너를 위해. 골프채. 이게 아무튼 골프채 자리인 건 알겠어요.
희영 씨는 여기 이게 이렇게 판서를 할 때마다 소리가 자동으로 이렇게 음성 시스템이 돼 있나 봐요. <laughs> 나는요? <laughs> 보고 있어요.
AI한테 지기 싫어가지고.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
응, 언어, 그 기계가 우리를 대체 못하게 해야 돼.
<laughs> 그렇죠. 우리를 지배할 수는 없어요.
예, 예.
<laughs> So I'm looking for 아하.
I'm looking for a 골프채잖아요. 아, 이게 골프채 세트니까 이게 세트고 골프채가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뭐가 더 있는데 왕창?
왜냐면 세트는 여기 있는 것 같고 이건 철 아닌가?
오케이.
철?
철. 오케이.
아이언.
골프채인데 아이언이 왜 나와요?
희경 씨도 저도 모르는데 희경 씨도 정말 골프를 확실히 모르는군요. 아, 다행이다.
골프, 일단은 골프는
<laughs> 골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골프.
쓰고 채 아니에요. 채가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laughs> 스틱.
<laughs> 그렇죠. 골프채가 이렇게 생기진 않았죠.
골프 스틱.
<laughs> 자, 보겠습니다.
Let's go!
I'm looking for a golf stick iron set.
골프 스틱!
자, 보겠습니다.
가자!
아이고, 반만 맞았네요. 반만. 자, 채는 여기 있다고 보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그러면 채가 어디로 갔어요? 채. 이게 채예요?
Right.
이거는 그 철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는데 설명을 조금 해드려야 돼요. 이건 덩어리이기 때문에.
네.
자, 일단은 골프는 골프죠. 당연히.
네.
오케이. 그래서 발음할 때 대신에 골프 하지 마시고 입술 붙지 않게 golf 이런 식으로 바람이 나오게 아래 입술 위에 윗니를 올려주세요. 자, 해볼게요. Golf, golf.
Golf.
There you go.
Golf.
자, 일단 골프는 골프, 그죠? Golf. 아, 자, 방금 아이언이 무슨 뜻이라 그랬죠?
철.
철, right? 맞는 뜻이에요.
근데 선생님, 넘기시기 전에 이 사진을 우리 작가님이 넣어주신 데 이유가 있단 말이죠.
네네네. 아, 그렇죠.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선생님.
어떤 퀴즈인가요?
여기 보면 지금 공이, 골프공이 있어요.
어허. 네네. 네네.
자세를 잡고 있어요.
네네.
이분은 치려고 하는 건가요? 걸까요? 헛스윙을 한 걸까요?
아, 이것은 저는 스카프라고 상상을 해봤어요. 저는 모르겠어요, 지금.
바람에 날리는 스카프.
<laughs> 그렇죠.
<laughs> 정답!
워낙 골프를 <laughs> 우리는 너무 몰라. <laughs> 자.
제가 한번 신랑 따라서 이거를 그냥 배우지도 못하고 휘둘러 봤는데 공이 계속 이 제자리에 있더라고요.
<laughs> 거의 마치 붙어 있는 듯하게.
네.
<laughs> I understand what you're saying.
아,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Alright.
네.
Alright, that's a great picture there. Alright, 자 볼게요. Iron이라고 하는 것은 철이란 뜻도 되고 쇠도 되고 실제로 다림이라는 뜻도 되는 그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가 바로 iron이 되겠습니다.
네. 맞다.
근데 우리가 골프채를 할 때 형씨 이런 거 있어요. 무슨 뭐 아이언 몇 번 아이언, 몇 번 우드 이런 거 있죠.
들어봤어요.
그렇죠? Right.
들어봤어요.
그래서 그 채 중에서 특히나 이제 아이언이라고 불리는 거. 그래서 일반적으로 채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golf iron 이런 식으로 이제 부르게 됩니다.
Golf iron.
물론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골프 쪽에 관련돼 있어서 우드라고도 부르고 뭐 아이언이라고 부르고 뭐 디테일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일단 가서 난 골프채 찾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무난하게 시작을 해주시고요.
Golf iron set.
골프 아이언이라고 하는 거 찾아. 근데 발음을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아이롱이 아니에요. 아이론이 아니에요.
아이롱팜 아니고 I
아닙니다. Iron.
earn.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Iron이라고 하게 되는 거는 이걸 그대로 읽은 건데 희한하게도, 굉장히 희한하게도 얘 발음은 OR이 뒤집혔다고 보시면 됩니다.
Iron.
그래서 마치 IORN인 것처럼 발음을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Iron, iron. 한 번 더.
Ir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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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Very nice. So 우리가 golf iron이라고 얘기를 하면 골프채, 일반적으로 그 아이언이라고 부르는 그 채를 얘기를 하게 되겠고요.
예.
뒤에다 그냥 세트만 여기다가 붙여준 거가 되겠습니다. 자, 희영 씨.
네.
Look for 하는 게 뭐예요? I'm looking for something.
제가 오늘은 일부러 막 헤매봤는데 이제는 좀 알 것 같아요.
아, 일부러. 느낌 와요? Look for.
Looking for, look for, 찾다 아닙니까?
어허. 찾다. 그쵸?
찾다.
그거는 이미 찾은 건가요? 아니면 노력 중인 건가요?
찾고 있는 중이죠.
그렇죠. 그 이미 와가지고 내 골프채 찾았다 하면 물어볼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So look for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뒤에 나오는 명사를 찾으려고 하다, 그런 노력, 과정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Right? 대부분은 진행형으로 여러분들 많이 쓰게 될 거고요. 그래서 제가 아예 주어까지 넣어서 I am looking for something. Alright? 우리가 진행형은 비동사에다가 ing를 붙인 격이 되겠죠. 그래서 I'm looking for something 하면 나는 뭔가를 찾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 과정에 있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자, 희영 씨랑 같이 한번 여러분 해주세요. 두 개만 해볼게요. 나는 좋은 선생님을 찾고 있어요. 그럼 어떡할까요?
나는 I am looking for a good teacher.
Perfect. 관사까지 오늘은 아주 아름답습니다. I'm looking for a good teacher, right? Alright. 자, 두 번째 거.
Yeah, it's you.
제가요?
Yes.
기대하지 못했어요. <laughs> Alright.
I want some money.
아, well, 돈은 나중에.
<laughs> 저의 칭찬 뒤엔 항상 대가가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laughs> 그렇죠. 뭔가 뒤에 뭔가 숨어 있습니다.
네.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나는 내 영혼의 동반자를 찾고 있다. 이거 외국어처럼 쓰잖아요, 막.
I am looking for my soulmate.
My. 아, 좋아요. Very nice. 우리가 soulmate라고도 아예 쓰죠.
네.
그렇죠? Right? So I'm looking for my soulmate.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를 찾는 과정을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진행형으로 특히 넣어서 look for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여러분들 읽어볼게요. I'm looking for a good teacher.
I'm looking for a good teacher.
I'm looking for my soulmate.
I'm looking for my soulmate.
자, 그리고 우린 골프채를 찾고 있는 거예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I'm looking for a golf iron set.
I'm looking for a golf iron set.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일단은 희영 씨라든가 저 같은 경우에는 모르니까 좀 얼떨떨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아예 물어봐 주는 거죠.
네.
거기서 손님 예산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먼저 물어봐 줬죠.
예수님 예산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뜻인지도 몰랐어요. 근데 아까 전에 그 피터가 자꾸 바지라 그러더라고. 바지.
<laughs> 갑자기 들어와서 손님 바지가 어떻게 되시나요?
바지. 당신의 바지는 무엇입니까?
<laughs> 설마.
자꾸 What's your 바지? 바지. 뭐 바지라고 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
아, 비슷해요. 사운드는 비슷합니다.
그러면 바지는 팬츠잖아요. 팬츠.
<laughs> 근데 그 사운드가 아닌데 이 마치 바지 같은 정말 사운드가 나는 단어가 있습니다. 예산.
아!
그러면 자, 제가 한번 도전해 볼게요.
아하. 아하. Alright, give it a try.
자, 비슷하다고 하셨죠?
Yeah.
Barge.
Well, 일단은 R 발음이 없어요.
Barge?
이렇게 제가 해볼까요?
너무 깠어요?
Budget. Budget.
이렇게 들어갈 것 같은데. 혹시?
오, you are so close.
아, 아직도 아니야?
아, 비슷해, 비슷해. 보여줄게, 보여줄게. You don't have to get it right, alright?
보여주세요.
자, 뭐가 빠져 있는지 보세요.
바진지 버진지.
왜냐면 틀린 거에서 맞추는, 나중에 correct를 받는 거가 훨씬 잘 외워질 거예요.
네.
So, what's your budget? 이런 식으로 읽어주세요.
아, 버드짓이었구나. 버드짓.
아, 아니야. U에다 강세를 세게 찍고 budget.
네. 버짓. D는 거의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아, 거의 없듯이 한번 해볼게요.
Bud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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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you go. 자, 이게 이제 예산이라는 단어가 되겠고요.
Budget.
자, 이거 너무 어떻게 보면 단순하지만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이것은 무엇이냐 할 때 왜 우리가 what is this?
What is this?
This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죠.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뒤에 this라는 것만 새로운 명사로 바꾸면 이 명사는 뭐니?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가 명사가 단수 명사가 나오게 되면 what is this? 라고 하지만 복수가 나오게 되면 우리가 are를 이제 쓰게 되죠.
Are.
그렇죠? So what are these?
네.
이런 식으로 복수를 쓸 수가 있습니다. Alright? So 두 개 한번 해볼게요. 당신의 의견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영어로 뭐랄까요? 당신의 의견.
Your opinion.
아하. Opinion. 그러면 당신의 의견은 뭔가요?
Yes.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죠?
What's your opinion?
Opinion. 그렇죠? What's your opinion? 근데 이번엔 복수를 써볼게요. 동그라미를 뭐라 그래요?
동그라미. One.
이렇게 원 그린 거.
One.
One, sir, sir.
아, 서클.
<laughs> 너무했다. <laughs> 자, 그쵸?
아, 동그라미라고 하시니까 저는 그게 자꾸 one.
<laughs> 아, 이게 원 이렇게 그린 거, 이거.
아, 그게 아니라 circle, circle.
<laughs> Circle, circle, circle.
Circle.
그죠? 근데 복수로 해서 이 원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
These circles.
S, 그죠? Right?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요. 이 동그라미들은 뭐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
Oh, what are these circles?
Circles, right? Alright. So 복수로 썼을 때는 여러분은 what is these가 아니라 what are these circles? 그런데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해도 헷갈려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맞아요.
그렇죠? 왜냐면 복수를 물어보는 경우가 흔치 않다 보니까 연습량이 그만큼 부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솔직히 what is 무엇이라는 게 연습이 충분히 된 분들은요, 요거에 더욱더 아래 것이 힘들지만 더 이쪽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네.
Alright, so 한번 해볼게요. What is your opinion?
What is your opinion?
What are these circles?
What are these circles?
자, 본문 가서요. What's your budget?
What's your budget?
그렇게 예산을 물어보니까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죠. 저는요, 최대 1,000달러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최대 1,000달러. 아,
어, remember? Remember?
이게 최대.
오,
나는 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뭐 할 수 있다.
쓸 수 있다.
그렇죠.
Up to 1,000달러까지.
아하. 맞지?
쓰다는 뭐 너무
What is it?
use.
오.
자, use.
아, 좋은데 use라는 단어가 좋긴 한데요.
쓰는 거 어?
돈 쓸다, 돈 쓰거나 시간 쓴다라고 할 때 쓰는 거 S로 시작하는 거. 아, 이제는 힌트 조금만 드려도 아, spend.
Spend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떻게 기억나시나요? 그러니까 돈이나 시간 같은 거 쓸 때는 spend.
응?
자, 볼게요. I can spend up to $1,000. 이렇게 해서 쓰게 되면은 나는 돈, spend 자체는 돈이나 시간을 쓴다는 거. 뭐 예를 들어 I spent 뭐 $3,000 there. 무슨 뭐 she spent 3 hours to do her homework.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spend라는 거 희경 씨 마무리해 주세요. 이거 어떡하죠?
과거형과 그리고 이제 PP형.
Yes.
여러분도 도전해 주세요. 저도 제 감각으로는 spend, spent,
All right. And
and spent 아니면 t이거든요, 지금. Spend, spend, spent. Sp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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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nt 갈게요.
믿어요, 믿어. 와, 정말 적중률 99.2%? 정말 틀리는 적이 없어. Spend, spent, spent. 좋습니다. 정답 맞고요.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 절대로 뭐 단어 나오는지 희경 씨한테 얘기 안 해줍니다. 근데 희경 씨가 이건 정말 잘해요.
전 몰라요. 저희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laughs> 인정, 인정, 인정.
저는 이거 두 장, 대본 두 장, 선생님 몇 장인지 보여주세요.
<laughs> 두 장. 저는 거의 뭐 카드예요, 카드. <laughs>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one card였으면 내가 이기는 건데. 아이, 정말.
<laughs> 자, 여기 보면은 그 앞에 up to라고 하는 거 희경 씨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Up to는 최대.
어허. 그렇죠. 최대를 얘기를 할 때 최대 우리가 up to라는 단어만 외우지 마시고요.
그쵸?
그 뒤에다 수치를 넣어볼게요. 그래서 최대 어떤 수치까지라고 얘기를 할 때 maximum을 얘기를 할 때 우리가 up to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수치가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죠. 예를 들어 이렇게 해볼게요. 최대 100달러까지 그러면 어떡할까요?
Up to $100.
Dollars. There you go. How about this one? 우리 디스카운트 그런 세일 이런 관련돼 있는 거 최대 50%까지 이러면
네. Up to 50%
percent. <laughs> 어, 갑자기 프로라고 할까 봐 프로라고 하면 안 돼요.
discount.
Percent. That's right.
네.
이건 어떻게 해요? 최대 30분까지.
Up to 30 minutes.
30 minutes 이런 식으로 수치를 돌아가면서 쓸 수가 있고요. 우리도 문장화 한번 해보죠. 뭐 우리 이왕이면 I can spend 이런 거 한번 첫 번째 해볼게요. 나는 최대 20달러까지 쓸 수 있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해요?
I can spend up to $20.
There you go. I can spend up to $20, right? 그럼 이번엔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돈을 모으는 거, 아끼는 거, S로 시작하는 거.
네. Save.
Save. 좋아요. 자, 난 이렇게 해볼게요. 당신은 최대 30%까지 절약할 수 있습니다.
Hello customer.
<laughs> 네.
최대 30%까지.
어허.
You can save up to 몇 프로요? 우리 점장님이 30%래요.
30%요? <laughs> Percent.
30%.
There you go.
오케이?
좋습니다. 어우, 너무 자연스러워서 hello customer 이러면서 이렇게 up to 뒤에 수치 꼭 붙이시고요. 그리고 문장화를 항상 시키는 거 잊지 마세요. 단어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장을 만드는 거는 우리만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선생님 질문 또 있습니다.
네네네네.
여기에 돈과 시간이라고 하셨으니까요.
음흠.
여기 뭐 아까도 시간 나온 30분 나온 것처럼요.
음흠.
만약에 저희가 뭐 사우나나 이런 데를 갔어요.
음흠.
그러면 손님 그 회사에서 손님한테 손님 그 이용 시간이 최대 뭐 12시간까지 있으실 수 있어요 하면 you can spend라고 해야 돼요.
음. 음. 음흠.
You can
Spend 해도 문제 전혀 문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저라면은 stay 같은 걸 쓸 것 같아요.
stay up to 12 hours.
Stay. 그렇죠. 이런 식으로 아니면 you can use the service. 그렇죠. 서비스를 사용해도 된다. 이런 것도 괜찮겠고요. 딱 정해진 거는 아닙니다. 하지만 저라면은 spend보다는 그걸 쓸 것 같아요.
와. 가장 중요한 건 일단 up to를 꼭 써야겠네요.
<laughs> 그렇게 꼭 그런 식으로 해주세요.
네.
자, 그리고요. 우리 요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I can spend up to $1,000.
I can spend up to $1,000.
자, 그러면서 이 세트들이 $1,000 아래 세트래요. 요거가 예산에 맞는 거죠, 그래도.
These 세트들이요.
세트들을 쫙 보여주면서
뭐뭐예요? 이거 1,000달러 아래예요.
아래예요.
그럼 아래는 뭐예요?
물어본 거예요? 대답한 거예요? <laughs>
속아 넘어오길 바랬어요. 1,000달러 아래 아니에요. 1,000달러 아래. 여러분도 아시죠?
어허.
자, 다 같이 적어보겠습니다.
어허.
Down.
$1,000 아래로. <laughs> These sets are down $1,000.
Yes.
자, 이게 아니라 우리 U로 시작하는 단어인데 U 이것도 많이 쓰는데요, 사실 한국에서.
You, 유감이네요.
On. 힌트는 언니.
힌트는 언니.
언니? 아, 나 이거면 나 너무 선생님 개그에 자존심 상해.
<laughs> 죄송합니다.
혹시 under 맞나요?
맞습니다. 오케이. Under 얼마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우리가 뭐뭐의 아래인, 뭐 아래로, 아래에서 이런 식으로 뭐 그건 문장의 흐름에 따라 한국어로는 다르게 해석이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under이라는 단어만 아는 것도 의미 없기 때문에 쭉 가보면 일단 그 앞에 이거는 뭐 우리가 매번 해봤던 거지만 다시 한번 보자면 우리가 복수명사 앞에서는 이것이라고 얘기할 때 this 무엇이 아니라 these 무엇.
These.
그래서 세트를 여러 개를 보여주면서 these sets라고 얘기를 했고요. So 대표적인 케이스의 예들이 이런 식으로 gloves, high heels. High heel도 한쪽만 신지 않잖아요. 그렇죠? Right?
그렇죠.
High heels, keyboards 이렇게 복수를 붙인다면 앞에 this가 아니라 반드시 these라는 단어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under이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 반지들은 1,000달러 아래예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
These rings are under $1,000.
Are $1,000. <laughs> 저기 뭐 운동하고 계신 건가요? <laughs> 자, 이거 어떻게 해요? 이 셔츠들은 20불 아래입니다.
These shirts are under 얼마요?
Shirts are 20불?
$20.
<laughs> Dollars. Alright. 나중에 이렇게 가서 하지 마세요.
네, 예. 아, 저는 이제 제가 점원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손이 이렇게 됐네요.
헷갈리니까. 아, 이거다. I see, I see, I see. 자, 요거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These sets are under $1,000.
These sets are under 1,001, 아니 $1,000.
<laughs> 1,000, 1,000원이요? <laughs> 자, 우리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답을 영어로 주세요.
네.
저는 찾고 있습니다. 골프채 세트를 찾고 있습니다.
Oh, I'm looking for a golf iron set.
Alright, how about this one? 저는요, 최대 1,000달러까지 쓸 수 있어요.
I can spend
Spend,
up to $1,000.
dollars, right.
자꾸 one이 나와요.
<laughs> 좀 조금만 쓰고 싶죠?
제가 돈이 그 정도가 상상이 잘 안 돼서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또 우리 칼 만나서 대화 나눠보죠.
예. Sure.
칼!
제가 골프 쪽에
예, 조예가 깊으신 우리 또 사장님 같으시네요.
꽤 오래 있었어요, 이쪽에서.
예. 약간 제가 미스터 장이라고 부르고 싶네요.
<laughs> 아, 미스터 장.
아, excuse, 미스터 장?
Hello.
나 단골인 거 알지?
Hello, customer. <laughs>
나 단골인 거 알지? I'm looking for iron 골프 iron set.
처음 보는 분인데. 잘 알아요? 단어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아, what?
미스터 장, 나 몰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는 것 같아요.
나 골프채 매일 하나씩 사러 오는데.
뭐, what's your budget? What's your budget?
내 바지만큼 비싼 만큼 쓸 수 있지. I can spend up to $1,000. 나 진짜 진짜 진짜.
잠깐만, $1,000?
나 진짜 많이 썼다.
안녕하세요, 사모님. 저 미스터 장이에요.
미스터 장.
미스터 장이에요.
나를 알아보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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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You see these sets? These sets are under $1,000. 얘네들은 또 under $1,000예요.
아, 그래요?
어? 요즘 왜 이렇게 피부 좋아지셨어요?
미스터 장 갑자기 아, 미스터 장, 와, 미스터 장 갑자기 한국말도 너무 잘해.
요즘 오랜만에 오셨어. Yeah. Oh, I'm sorry.
오케이.
Yeah.
자, 전체 대화 듣고 오지 뭐.
<laughs> 골라보세요.
오케이. 내가 다 오케이. 전체 대화.
<laughs> 주세요.
미스터 장.
네.
전체 대화.
아유, 부탁드릴게요.